안녕하세요, 공찬입니다. 오늘은 컬러 시술 후 컬러 유지 및 관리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고민하시는 부분이 컬러 직후 색이 빨리 빠져서 유지 기간이 짧아 고민이실 거예요. 하지만 헤어 모발 레벨이 17레벨, 18레벨 이상의 밝기라면 컬러 시술한 색상에 따라 컬러 샴푸로 색상을 리필해 줄 수 있습니다. 요즘 컬러 샴푸는 실버, 코랄, 핑크, 바이올렛, 브라운 계열의 다양한 색상으로 나옵니다. 먼저 실버 샴푸일 경우 무채색 혹은 쿨 톤 계열의 색상의 유지도를 높여주며, 코랄 샴푸는 오렌지 계열의 색상의 유지도를 높이며, 핑크 샴푸는 적빛 또는 핑크 계열의 색상의 유지도를 높이며, 바이올렛 샴푸는 노란빛의 모발을 중화시켜주며, 브라운 샴푸는 브라운, 베이지 계열의 색상의 유지도를 높여줍니다. 모발 두피 세정은 일반 샴푸로 해주시고, 컬러 샴푸의 목적은 세정보다는 색상 리필의 용도로 활용해주시면 됩니다. 컬러 샴푸는 거품인 폼 타입으로 되어 있어 도포가 쉬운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거품이 충분히 모발에 착색이 되도록 3분 정도 모발 마사지를 해준 뒤 헹궈주도록 합니다. 그 후 트리트먼트나 컨디셔너를 해 마무리해주시면 이쁜 컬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컬러 샴푸는 매일 사용보다는 모발 컨디션, 색상 유지 정도에 따라 주 1, 2회 정도만 사용해주시면 이쁜 색상을 다양하고 오래 즐길 수 있습니다. 이상 그로잉살롱 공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